여기네. 여기 지구인 커피라고 써있네. 날씨 좋은데. 여기 예쁘다.
유튜버시네요. 자꾸 그런 거 들이밀지 마시라고. 진짜다.
메뉴 소개 한번 해주세요.
저 주인 같아. 그건 얼마야? 오지모?
오즈모. 이거
아니, 사람 따라오나?
어? 얼굴 따라가.
어, 그러네. 우와.
이번 이건 레이도 이거 사가지고 신혼여행 가져갔더라. 알고 왜 그거까지는 기억이 안 나네.
어씨, 과자 먹을래, 이거? 아니, 밥 먹을 거라서 안 먹어.
한번 먹고 먹자.
그냥 여기?
어어.
여기 좋아?
괜찮더라고. 아, 두 번 가봤구나.
두 번 다 다른 사람이겠죠?
아, 동기들이랑 갔어.
사실일까요?
응? 동기들이랑 갔습니다.
두 번 다 다른 사람이겠죠?
아니야.
여기서 말해도 되나요?
그지, 다른 사람이지.
여기서 말해도 되나요?
어.
<laughs> 편집하실 거죠?
어차피 다 내가 편집하면 돼.
<laughs>
<laughs> 내가 편집자인데.
나 요즘에 이거 들고 다니는데 집에 이제 바닥에 내려놨다?
아, 나 이 쇼핑백인 줄 알았네, 이거.
죄송한데요, 쇼핑백이 400만 원.
아, <laughs> 이게 400만 원이라고? 진짜?
아, 이거 보태가 잘 몰라 사람들 보면 써있어.
아, 나 지금 갈색 쇼핑백인 줄 알았. <laughs> 아니.
특별히 이거 지금 단종돼서 이거 특별히 보여드린 거예요.
어쨌든 비싼 거라는 거잖아요.
이거 잘 몰라 사람들이.
오.
이게
요.
지금 이거 시즌 끝났고 사람들 못 구해가지고 요즘에 안 다니긴 한데 그냥 가방에서 나오자마자 사긴 했는데
근데 심플하고 예쁘긴 하다. 어, 난 페이퍼백인 줄, 뭐. <laughs>
그죠? 뭐 지금 다 까졌잖아요 이거. 어떻게 보면 이거 명품 하울이 됐네. 채널 바꾸셔야 돼요. 다음 명품 사셔야 되는데 지금 총알 좀 마련하시고.
이게 얼마라고? 아, 몇 백.
정확히 370 얼마? 한 400만 원 돈.
이게 2만 원. <laughs> 내 가방 2만 원. 빈부의 격차. 이 일을 직업을 취미로 가지시는 분과 생계로 가지는 사람.
저 이러다 이제 유튜브
이것도 뭐 무거운 거 넣기 좀 애매하겠다.
명품이란 거는 비싸긴 하지만 <laughs> 그런 걸 감안 안 하고 드시는 분들이 사야지.
그러니까.
이거 뭐 처진다고 뭐 오래 뭐 천년만년 쓰겠다고 하는 사람 사면 안 돼요. 그 사람들은 타겟이 아니에요. 뭐 이것도 뭐 천년만년 되시지 않을 거잖아요.
아, 강원랜드의 미래가 떠나는구나.
미래 신재민 씨.
우리 배특법은 이제 어떡하나. 카드는 누가 돌리나.
신재민 씨.
카드는 네가 안 돌렸구나. <laughs>
돌 줄 몰라요. <laughs> 아, 맞아. 회사에 신재민 씨 2명 있잖아.
아, 나 말고도 신재민 한 명 더 있지.
근데 그분은 잘생겼던데?
뭔 소리 가고 싶으시면? 요점이 뭐죠?
<laughs> 어차피 이제 떠나는 마당에 막말해가지고 <laughs> 논란을 만들고 떠나야지.
그래서 계속 계속 얘기해봐.
<laughs> 내가 봤을 때 이거 편집이다. <laughs> 그치?
물이 아니라 뭘 딴 걸 좀 점성이 있는 액체로 한 건가?
처음에 물, 근데 이런 거 어떻게 띄워? 아무리 물로 이렇게 막 해도.
아, 이것도 막 혹시 안에 철사 같은 걸로 좀 가닥을 잡고 붙인 건가?
아, 잡아놨겠지? 마지막에 보는 게 모든 게 다 좋은 거 아니야?
그래서 조금은 떠나지 마시죠.
앞으로의 미래 신재민 씨가 잘 이끌었나. 평생 다니셔야죠. 제가 45년까지 연장시켰으면 45년까지 정년 되시잖아.
아, 근데 그럴 것 같아. <laughs> 나는 갈 자신이 없어, 다른데.
<laughs> 아니면 다시 여기 모래사막으로.
아,
<laughs>
죽지 참. 입수!
본인이 하셔야죠.
마지막 입수!
<laughs> 아니, 꼰대 여기. <laughs> 아직 피가, 건설사 피가 있네요. 입수 이런 데 안 쓰고. <laughs>
아. 이야, 날씨 좋다. 강랜의 희망, 이동주 씨 마지막 바다 관광. 날씨가 좋아서 그의 떠나는 길을 축복해주네요.
아니, 무슨 보수 유튜버 같아서. <laughs> 지금 발언이 약간 보수. <laughs> 어디, 피가 빨간. 더 좋은데?
약간 느낌이 다르지, 웨스트라이프랑 BSB는.
얘네들은 약간 미국 애들이잖아.
웨스트라이프는 약간 그 보이즈투맨 같이 약간 노래 실력파고 얘네는 댄스 그룹이잖아.
약간 엔싱크 전 단계.
보이그룹. 그지.
백스트리트 세대 아니세요?
맞아. 나 BSB 세대야. 네가 아니, 너도 우리 세대잖아.
나는 엔싱크 정도 넘어가야 초등학교 되지.
아니, 왜? 이게 우리 초등학교 때지.
엔싱크랑 같이 나온 거야? 아니잖아. 엔싱크 전이잖아, 얘들.
같은 세대지 거의 뭐 그거는.
근데 백스트리트는 나 좀 나중에 왔어. 난 엔싱크 정도. 엔싱크, 웨스트라이프 약간 좀.
I want it that way
오시는 게 거의 아버지 노래방에서 오셔서.
for an I used to be a distance. I want you to know you got inside of me, my fire
약 300m 앞 오른쪽 방향입니다.
desire.
다른 도로로 진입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.
You are, you are, yeah.
백운 마제 해가지고 백운 마제 서비스 하면 괜찮겠다.
마제소반주.
10년 뒤, 한 15년 타지. 허물어져 내릴 때까지 타지.
본인도 허물어져 내리시고.
어. <laughs>
약 300m 앞 우회전하세요.
내가 먼저 허물어지나? <laughs> 얘가 먼저 허물어지나?
본인이 먼저 허물어지는 거 하는 거 같아.
사줄게. 나 이거 하나만 집어줄래. 이거? 맛있을 것 같아. 맛이 없는 게 아니라 내가 지금 소금빵이 별로야. 아까 빵을 먹었더니. <laughs> 아니, 안 나온다고 <laughs> 3장 찍으셨어요. <laughs>